네, 안녕하세요. 오늘 한국의 아파트는 송파구에 있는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에 대한 이야기고요. 2016년 1월 7일자로 제가 칼럼을 썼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고 3년이 지난 지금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제가 송파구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를 칼럼으로 썼던 이유 중에 하나는 대한민국에서 세대수가 가장 많은 단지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헬리오시티가 입주한 상태이기 때문에 헬리오시티한테 그 대단지로서의 위상은 넘겨줬지만 그래도 잠실 권역에 있는 인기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아파트 위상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보겠습니다. 잠실 시영 아파트를 재건축한 아파트였고요. 2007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레이크 팰리스 파크리오까지 잠실 권역에 한 2만 5천 세대가 공급이 됐는데 그 중에서 <laughs> 이 파크리오가 제일 컸습니다. 6천 세대가 넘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6,864세대죠. 그래서 4인 가족으로 치게 되면 2만 7천 명이고 3인 가족이라 해도 2만 명이 되는 굉장히 큰 단지죠. 그러니까 이제 속된 말로 시, 군, 구 단위를 보면요. 군 중에서는요, 2만이 안 되는 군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한 개 군 인구보다 더 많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들이죠. 그리고 이제 강남권이기 때문에 입지도 좋고 상품성도 좋다는 말씀 드렸고요. 단지 안에 옆에 초등학교 2개랑 고등학교 하나가 있고요. 바로 옆 단지인 장미 아파트에 중학교가 있고, 그래서 잠실초, 잠실중, 잠실고등학교를 다 다닐 수 있다. 뭐 그런 부분들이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으면 뭐가 좋나요? 예. 16년 동안 이사 안 가도 되는 <laughs> 그런 장점이 있는 것들이죠. 그리고 잠실권역 같은 경우는 워낙 뭐 롯데타운이 있잖아요. 롯데월드타워까지 다 있었고요. 2호선, 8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주변에 또 신규 아파트 입주하게 되면은 입지가 또 좋아지는 부분들이고, 그런 부분들을 설명했던 칼럼이었습니다. 2016년 1월 7일자고요. 아마 이때 사셨어도 <laughs> 시세가 많이 올랐죠. 한번 볼까요? 호갱노노를 보게 되면요. 요 신천동에서는 제일 비싼 아파트죠. 왕관이 있는 아파트고요. 지금 평당가가 한 4,067만 원 정도고요. 제가 칼럼을 썼던 게 요때쯤이었잖아요. <laughs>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할 때 그 단지 한 번씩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만 계속 올라가는 단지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살짝 조정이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들은 쭉 빠지는 조정이 절대 아니고요. 지금 이제 주변에 신규 아파트 입주 물량이 많았잖아요. 근데 대표적으로 파크리오 같은 경우는 밑에 헬리오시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직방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잠실동이 있고 신천동이 있는데 같이 이제 그 잠실 권역이라고 보통 봅니다. 당연히 신천동에서는 파크리오가 제일 인기 있는 아파트고요. 재건축하게 될 장미라든지 주상복합, 롯데캐슬, 예, 여기 있는 아파트인데 이런 아파트들이 인기 있는 단지고요. 평당가로 보게 되면 지금 미성, 지금 이주를 하고 있는 재건축 때문에 이주하고 있는 미성이 제일 비싸고요. 뭐 진주, 크로바, 장미 2차 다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들이고요. 지금 그러니까 재건축과 무관한 아파트 중에서는 파크리오가 제일 비싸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당 4천만 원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를 조금 더 설명드리면요. 파크리오가 여기 있잖아요. 파크리오의 가장 큰 장점은요. 일단 2호선을 강남 메인 노선인 2호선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들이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점은 올림픽공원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공원 중에서는 가장 퀄리티가 우수한 공원입니다. 수공간, 녹지 공간이고요. 산책할 수 있는 것들이 잘 개발돼 있고요. 그러니까 되게 주변이, 그러니까 이게 좀 평지도 아니고 살짝 언덕이 되면서 자전거 타기도 좋고 도보에도 좋고 아무튼 뭐 꽃도 많이 피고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그리고 또 이게 한강이 가깝기 때문에 고수부지 쪽 갈 수 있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자전거 도로 이용해서 가기도 좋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종합병원이 옆에 있는 것 입지들을 보통 은퇴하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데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병원 중에 한 곳인 서울 아산병원이 있습니다. 저도 내일 여기 종합검진 받으러 가는데 아무튼 여기 있고요. 주변에 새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아마 이 재건축 아파트들이 입주할 때까지는 제일 비쌀 거고요. 이 아파트들이 입주한다 하더라도 당연히 파크리오보다는 좀 비쌀 수 있겠지만 입지가 같이 좋아지는 것들입니다. 예, 그렇게 좀 이 지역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요. 쇼핑 시설로는요, 롯데타운, 예, 볼 것도 없죠. 지금 아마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벚꽃 행사할 텐데 이 석촌호수 주변 정말 대단하고요. 특히 여기 롯데월드타워 요쪽 석촌호수가 벚꽃길로는 굉장히 최근에 되게 좋아졌습니다. 한번 구경 가 보시는 것들 추천드리고요. 강동구청도 가깝고요. 송파구청도 가까워요. <laughs> 송파구청도 가깝기 때문에 행정 업무 보기도 좋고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는 뭐 흠잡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파트가 10년 차가 넘었다는 것도 빼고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 입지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실거주 하실 분들한테는 지금도 좋은 입지고요. 좀 여력이 되신 분들은 주변에 있는 새 아파트 될 것들로 옮겨가시는 것들도 하나의 전략이 될 것 같고요. 이만큼 좋기 때문에 여기가 송파구임에도 불구하고 강남권과 가장 뭐 유사한 가격, 거의 같은 가격을 보이고 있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올림픽공원은 정말 탐나는 입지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